건물주, 수익형 부동산 투자, 그리고 좋은 매물 취득을 원하신다면 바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월세부자 만들기 다담티비 이영근입니다. 고령화 시대, 고금리, 그리고 초과 공급, 저성장, 일 인 가구 증가, 요즘 가장 뜨거운 키워드들입니다. 고령화 시대에 접어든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은 어, 은퇴 후의 삶의 준비가 되겠습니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의 창출이 필요하게 되고요. 그래서 임대료를 받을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많은 사람들이 어, 문의를 주시고 계십니다. 수익형 부동산 취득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기존 건물을 어, 취득하는 방법, 아니면 새로운 나대지의 건물을 신축을 해서 취득하는 방법. 기존 건물을 취득하는 것을 이전 등기로 취득하는 것이고요. 어, 새로운 건물을 어, 건축을 해서 취득하게 되면 원시 취득, 보존 등기를 통해서 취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 입지입니다. 첫 번째도 입지, 두 번째도 입지, 세 번째도 입지라 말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중요한 입지, 좋은 입지를 선점해서 건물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원시 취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입지에 건물을 취득을 하게 되면 공실이 없게 되고 높은 수익률이 꾸준히 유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향후 재매매 시 미래 차익, 양도 차익을 발생시킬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원시 취득이 좋은 것은 알고 있지만 가격이 신축이기 때문에 비싸고요. 금융 활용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일반인들은 아직 실체가 없는 건물을 어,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보 부족 등으로 인해서 일반인들이 접근성을 갖기에는 조금 먼 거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희 다담티비에서는 고객을 대신해서 입지 분석, 그리고 경제성 분석, 건물 분석을 통해서 A급지만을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수지 분석을 통해서 실패 없는 A급 건물 취득에 저희 어, 다담 부동산이 가장 적합한 투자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는 어, 원시 취득 과정과 그리고 내 투자금이 언제 어느 때 얼마가 투자가 되는지 이런 과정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구독을 통해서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많은 어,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네, 원시취득 진행 과정에 대해서 안내를 해보겠습니다. 원시취득이라고 하면 나대지에 새로운 건물을 건축을 해서 어, 취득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어, 첫 번째로는 우리 부동산에 많은 매물이 접수가 됩니다. 그, 그 여러 건축회사들은 자기네들이, 어, 땅을 사놓고 거기에 도면을 그려서 수익률표를 작성을 해서 이 건물을 매매 좀 해주세요 라고, 어, 매매 의뢰를 하게 됩니다. 저희는 이런 매매 의뢰가 들어오면 현장 임장 활동을 통해서 정말 A급지인지 입지가 좋은지 그리고 개발 호재가 있는지, 어, 도로와의 관계, 일조권, 어, 향후 재매매 가능성이 있는지 모든 조건들을 임장 활동을 통해서 분석을 하고 확인을 합니다. 설계 도면을 보고 수익률의 타당성 검토를 하고요. 설계 도면을 통해서 방의 구조라든가 크기 등을 통해서 수익률표와 거품이 있는지 없는지를 다시 한번 검토를 합니다. 이런 현장 검증과 설계 도면, 수익률표를 확인을 해서 A급 매물이라고 분류된 매물들의 이제 최종적으로 가격 조율이 이 매매 가격이 타당한지 저희들이 분석한 거와, 어, 건축업자가 제시한 매매 가격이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조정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A급 매물을 확보를 하고요. 그 확보된 매물을 두 번째로는 고객에게 이제 매물 추천을 하게 됩니다. 고객과 함께 동행을 해서 현장을 안내를 하고요. 경제 분석, 그 다음에, 어, 수익률 분석표, 수지 분석표, 설계 도면, 수익률표 등을 제시를 해서 설명을 하고요. 어, 이 건물이 마음에 들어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계약을 하겠다라면, 취득을 하겠다라고 한다면 세 번째로는 건축업자와, 어, 매수인 간의 통계약서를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때 본인 투자금이, 어, 이천에서 삼천 정도 계약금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건축업자와 매수인 간의 거-, 어, 계약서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많은 특약 내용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분쟁, 분쟁의 소지가 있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이 계약서에 다, 어, 사전에 특약으로 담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매매 가격이 들어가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건물 착공 시점과 완공 시점이 특정이 돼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하자 보수 기간이 들어가게 되고, 가장 중요한 네 번째로는 최근에 완공된 그 샘플 건물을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매수인은 그 샘플 건물을 보고 이제 추가 사항이라든가 어떤 그 샘플 기-, 건물을 기준으로 해서 건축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도 어떻게 건물이 완성이 되겠구나 미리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는 시장 변화에도, 어, 픽스된 정해진, 어, 매매 금액에는 변함 없다. 예를 들어서 원자재 가격 상승이라든가 어떤 그 경기 변화에 있어서 매매 가격이 변동이 없다라는 것을 특약에 넣게 되고요.
착공 시점부터 모든 비용은, 어, 매수인이 책임, 어, 매도인, 어, 그 건축업자가 책임을 지고요. 발생되는 공사 위험도, 어, 시행업체가 다 책임을 진다라는 그런 태, 어, 특약 내용을 넣게 됩니다. 또한, 어, 공사가 완공되면 삼 개월, 완공되고 삼 개월 시점 이내에 제시됐던 그 수익률표대로 건축업자가 세를 다 맞춥니다. 다 맞춰서, 어, 공사 준공이 끝나고 삼 개월 이내에는 정산을 하게 되는데요. 어, 이때 정산을 할 때 이제 나머지 잔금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통계학서가 작성이 되면, 어, 네 번째로는 땅 계약을 하게 됩니다. 땅을 매수인 명의로 갖고 와야 돼요. 그래서 현재 땅 등기 명의인과, 어, 매물 취득하는, 어, 매수인과의 땅 계약서가 작성이 됩니다. 이때 계약금은 통계학서 쓸 때 들어갔던 계약금이 땅 계약서의 계약금으로 대치가 되고요. 어, 땅 가격의 팔십 퍼센트는 대출을 일으켜서 대출금으로 진행이 되고, 본인 투자금은 땅 가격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투자금으로 이때 들어가게 됩니다. 또한 본인의 투자금은, 어, 땅을 자기 명의로 갖고 오려고 하면 취등록세가 발생이 되는데요. 어, 매매 가격, 땅 가격의 삼 점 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나대지를 취득하느냐, 건물이 있는 그런 땅을 취득하느냐에 따라서 취등록세 세율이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계약서가 작성이 되고, 어, 등기가 넘어가기 위해서는 대출 승계가 가능한지를, 어, 매수인과 함께 그 주 거래은행으로 가서 대출 승계 확인 여부를 받게 됩니다. 특별한 이변이 없으면 등기가, 어, 매수인에게 넘어가게 됨, 되는 겁니다. 네, 땅이 매수인 명의로 변경이 되면 건축업자는, 어, 건축주 명의 변경을 하게 되고요. 건축주 명의 변경이 끝나게 되면 건축이 시작이 됩니다. 공사기간 중 발생되는 모든 비용과 위험은 건축업자가 책임으로 진행하게 돼 있고요. 법적 가능한 범위 내에서 설계 변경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골조 공사가 끝난 다음에 외벽 공사와 내부 인테리어가 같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외부, 어, 마감재와 내부 인테리어가 여러분이 원하는 스타일이 있다라든가 재료가 있다라고 한다면 건축업자와 상의하면서 함께 건물을 완공해 나가는 겁니다. 건물이 칠, 팔 개월이 지나게 되면 완공이 되고요. 건물이 완공이 되면 건축업자는 준공검사를 맡게 됩니다. 준공공사가 끝나게 되면 매수자 명의로 건물, 어, 등기를 하게 되는데 이 등기가 보존 등기가 되겠습니다. 보존 등기를 치룰 때, 어, 여러분 본인이 약정했던 투자금과 그리고 건물 등기 비용, 취등록세를 이때 납입하게 되면 됩니다.
매수자와의 정산은 어, 통계학서 내용대로 설계 도면대로 공사가 완공이 됐는가, 하자 부분은 없는가, 그리고 제시된 수익률표대로 임차인이 다 맞춰지는 시점에서 어, 건축업자와 나머지 정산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임대 시-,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되면 주택관리는 주택관리업체가 맡아서 전담을 해서, 어, 해결을 합니다. 그리고 운영을 하면서 공실이 생긴다라든가 어떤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 다당 어, 부동산이 가장 먼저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 임대사업을 운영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과정은 step by step으로 진행이 돼요. 여러분들이 걱정했던, 어, 투자금이 언제 투자가 되냐면 땅을 살 경우에 땅 가격의 이십 퍼센트와 취등록세, 그리고 건물이 완공이 됐을 때 건물 취등록세와 약정된 투자금이 건물이 완공된 다음에, 어, 지출이 되는 겁니다. 모든 과정들은, 어, 매수인과 건축업자 상의하면서 진행이 되면서 모든 과정이 매수인 우위 과정으로 진행을 하게 돼 있고요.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복잡하거나, 어, 뭐야, 염려가 되는 그런 부분들은 없습니다. 실패 없는 임대사업, 좋은 건물을 취득하기 위해서 가장 입지가 좋은 위치의 건물을 취득하는 방법, 이것이 바로, 어, 원시 취득이고요. 원시 취득의 가장 매력은 좋은 입지 선정과 그리고 다른 건물에 비해서 경쟁력 있는 구조의 방을 만들고 경쟁력 있는 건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임대사업을 하는 동안에 리스크 위험이 없고요, 공실 위험이 없고, 그리고 향후에 재매매 시 차액을 발생시키는 그런 취득이 원시 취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실패 없는 임대사업을 응원하고요. 네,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의문사항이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가장 자세하고 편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담티비 이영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